오늘은 드보라와 바락이 하나님께 찬송한 재판관기 오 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재판관기 오 장. 그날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며 말하기를 백성이 기꺼이 그들 자신을 드릴 때에 이스라엘을 위해 복수하시는 주를 너희는 찬양하라. 오 너희 왕들아 들으라. 오 너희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주께 노래하리라. 내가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 찬송하리라. 주여 주께서 세일에서 나가시고 주께서 에돔의 들에서 행진하실 때 땅이 진동하고 하늘들이 내려앉았나니 구름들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주 앞에서부터 녹아내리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 앞에서 녹아내렸도다. 아낫의 아들 샴갈의 날에 야엘의 날에 대로들은 비어 있었고 여행자들은 샛길로 다녔도다. 촌락들의 거민들이 그쳤도다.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그쳤으므로 나 드보라가 일어났으니 내가 일어나 이스라엘에서 어미가 되었도다. 그들이 새 신들을 택하였더니 전쟁이 성문들 안에 있었으나 이스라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더냐. 내 마음이 백성 가운데서 그들 자신을 기꺼이 드린 이스라엘의 치리자들에게 향했도다. 너희는 주를 송축하라. 흰 나귀들을 탄 너희는 재판에 앉은 너희는 말하라. 길을 따라 걸으라. 물 깃는 곳에서 활 쏘는 자들의 소란함으로부터 구해냄을 받은 자들이 거기에서 주의 의로운 행하심을 다시 이야기하리니 곧 이스라엘에 있는 그의 촌락들의 거민들을 위해 하신 의로운 행하심이라. 그때에 주의 백성이 성문들로 내려가리라. 깨어라, 깨어라 드보라야. 깨어라, 깨어서 노래하라. 일어나라 바락아. 너 아비노암의 아들아. 내가 사로잡은 자를 사로잡아 가라. 그때 주께서 남은 자로 백성 가운데 있는 귀인들을 다스리게 하셨으니 주께서 나로 용사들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아말렉을 대적한 자들의 뿌리가 에프라임에서 나왔고 내 뒤를 이어 백성 가운데 베냐민이 나왔고 마길에서 치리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서는 글 쓰는 자의 펜을 다루는 자들이 나왔도다.
잇사갈의 고관들이 드보라와 함께 하노니 곧 잇사갈이요 또한 바락이라. 그가 도보로 계곡에 보내줬도다. 르우벤의 분파들로 인해 많은 마음의 생각이 있었도다. 어찌하여 너는 양무리 가운데 살면서 양무리의 우는 소리를 듣느냐. 르우벤의 분파들로 인해 마음을 살핌이 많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 건너에 거하는데 어찌하여 단이 배에 남아있는고. 아셀은 계속해서 바닷가에 있고 자기 시냇가에 거하는도다. 스불론과 납탈리는 들의 높은 곳에서 죽기까지 생명의 위협을 무릅쓴 자들이었도다. 왕들이 와서 싸웠으니 그때 카나안 왕들이 므깃도의 물가 타아낙에서 싸웠으나 돈을 얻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하늘로부터 싸웠으니 그들의 길에서 별들이 시스라와 싸웠도다. 키손강이 그들을 쓸어버렸으니 그 옛강 키손강이라. 오 내 혼아, 네가 힘차게 발을 내디뎠도다. 그때 그들의 용사들이 빨리 달리니 빨리 달림으로 인하여 말발굽이 부러졌도다. 주의 천사가 말하기를 너희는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는 그 거민을 신랄하게 저주하라. 이는 그들이 주를 도우러 오지 아니하였으며 주를 도와 용사들을 대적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였도다. 케닌 헤벨의 아내 야엘은 여인들보다 복받을지니 그녀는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복받을지니라. 그가 물을 구했으나 그녀가 젖을 주었으며 귀한 그릇에 버터를 내었도다. 그녀가 손에 못을 잡고 오른손에 일꾼의 큰 망치를 들고 그 망치로 시스라를 쳤으니 그의 머리를 쳐서 그의 관자놀이를 뚫었도다. 그가 그녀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쓰러져 누웠도다. 그녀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쓰러졌으며 그가 구부러진 곳에서 쓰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미가 창문으로 내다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어찌하여 그의 병거가 그처럼 오랫동안 오는고 어찌하여 그의 병거 바퀴가 더디 구르는고 하니 그녀의 현명한 시녀들이 그녀에게 대답하였으며 정녕 그녀가 자신에게 대답하기를 그들이 전리품을 많이 얻지 못하였으랴. 그들이 약탈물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각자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니. 시스라는 약탈품으로 채색옷, 수놓은 채색옷, 양편에 수놓은 채색옷을 받았으리라. 그것들은 전리품을 취한 자들의 몫에 어울리지 않으랴 하였도다.
오 주여, 주의 모든 원수가 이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힘차게 솟는 태양같이 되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안식하였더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찬송 드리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